여러분 스스로 해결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해야 됩니다. 어떤 문제가 닥쳤을 때 이거를 상사한테 하나하나씩 물어보지 말라는 거죠. 사소한 거를 물어보지 말라는 거예요. 여러분이 어떤 문제를 닥쳤을 때 그 문제가 굉장히 여러분한테는 어렵고 중요할 수도 있죠. 그러나 여러분이 최소한 그것을 스스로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스스로 해결할 수 있는 자세가 필요하다는 거죠. 최대한 내가 한번 찾아보고 해결해보고 노력해보고 그거를 판단한 다음에 위에 상사랑 얘기를 하시라는 거예요. 사사건건 대리님, 과장님, 부장님 찾지 말라는 겁니다. 사소한 건, 물론 실무는 실제로 건물을 짓기 때문에 엄청난 법적인 책임이 따르게 됩니다. 어떤 사무소에서는 직원이 법적인 해석을 잘못할 경우에 감점을 시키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그게 아직 인사채용 공고에 나와 있는 경우가 제가 한번 봤습니다. 조금 좀 심한 경우로 생각을 하는데요. 신입사원이 얼마나 많이 알겠습니까만은 민감한 부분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이 스스로 계속해서 공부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냥 뭐 학교 다니듯이 책가방 들고 직장 다니고 왔다 갔다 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항상 공부를 하고 계속해서 공부를 해야 돼요. 실무에서 필요한 것들을 끊임없이 공부를 하고 알아나가야 되고 찾아야, 찾아야 되고 노력해야 된다는 거죠. 실수는 할 수 있죠. 그 실수를 두 번, 세 번, 네 번 실수를 하게 되면 그 사람은 무능력자로 찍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최대한 스스로 해결할 수 있는 것은 스스로 해결해라. 스스로 해결할 수 있는 노력을 최대한 해라. 그 노력과 자세를 보여줘라. 태도를 보여줘라. 그래야만 여러분이 그 회사에서 인정받는 것. 가급적이면 물어보지 말고 여러분이 스스로 해결하십시오.